네, 노마드TV 구독자 여러분, 합덕성당에서 애벌레 한 명을 발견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애벌레입니다.
여기 왜 왔죠?
지금 저희는 합덕성당에 와 있는데요. 이곳이 충청도 최초의 본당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찾아왔는데 사실은 너무 이뻐서 찾아왔습니다.
와, 너무 이쁜데 진짜? 와, 지금 보는 비주얼 봐봐.
진짜 이쁘지?
대박이야. 오, 그리고 지금 약간 석양지니까 더 대박인데?
너무 이뻐.
그리고 아까 5시에 이거 종도 쳤어.
시간을 아까 5시에 딱 왔을 때 종이 친 걸로 모아서 매 시각마다 종이 치지 않을까 싶은데 종소리가 매우 아름다웠습니다.
대박이다. 지금 딱 석양지는 타이밍 와가지고 너무 이쁘다 지금. 완전.
저기 종에 성당이 그려져 있어.
어디? 그러네. 대박. 대박. 와.
응?
우리 지금 분명히 효산 갔는데 지금 당진 카페 와 있고 좀 이따 평택 카페 가야 돼. 왜 이래?
왜 이래?
여기가 설계자예요. 모든 거를 조정하고 있어. 나는 마리 앙뚜아네트.
응. 말이 안 통하는 또 뭐야?
움직여야 돼, 그냥 조정하면서.
마리오네트 아니야?
마리 앙뚜아네. 앙뚜아. 몸 상태가 안 좋지만 그래도 여행을 하면 힐링이 되지 않을까요? Let's get it. 마셔야 됩니다. Cheers. 아우 뜨거.
싫어. 오빠 죽으면 안 돼. 운전해야 돼. 오, 뜨거.
아우 뜨거.
오, 뜨거.
아우 뜨거.
너무 뜨거웠어? <laughs>
아, 귀엽다 진짜.
진짜 어때?
너무 뜨거운데?
너무 뜨거워? 괜히 너무 뜨거운 물 달라고 했나 보다, 그치?
할게요.
어때?
한번 볼까?